마흔 살에 나면서 못 걷게 된 이가 성전에 와서 지금 구걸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해가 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의 인생 이렇다 저렇다 누가 말하지 못하겠, 못하겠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난 다른 일을 할 수 없어. 지금 이 몸 가지고 뭔 일을 하겠어? 구걸이나 하면서 살아야지. 이렇게 사십 년 동안 살았겠죠. 그럼 나면서 못 걷게 된 그가 평생 구걸하며 사는 게 당연할까요? 만약 그렇다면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삼중고의 헬렌 켈러는 인생을 포기했어야 맞습니다. 또 허가 없이 복음을 전했다고 무려 십이 년 동안이나 감옥에 갇혀야 했던 천로역정의 저자 영국의 존 번연은 인생을 한탄하면서 사는 것이 맞습니다. 머리도 안 좋고 말도 잘 못하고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까지 말을 잘 못해서 버벅버벅대다가 어눌하게 자기 의사 표시를 제대로 하지 못했던 아인슈타인은 평생 실패한 인생으로 살았어야 맞습니다. 가난하게 태어나 비가 줄줄 새는 통나무집에서 살았고 제대로 된 직업도 없는 부모님, 그리고 열 명이 넘는 형제들 사이에서 정말 어렵게 자라고 학교도 다닐 수 없었던 아브라함 링컨은 평생 절망 가운데 살았어야 맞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면서 못 걷게 된 이에게 없었던 것은 돈이 아닙니다. 뭐가 없는 걸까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다 한탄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없는 것은요, 믿음이에요. 가난이 문제가 아니고 질병이 문제가 아니에요. 돈이 없어서, 내가 병들어서, 내가 나이 들어서, 여러분 이런 것들이 문제가 아닙니다. 태어난 환경을 우리가 선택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행복과 불행은 우리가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은 환경이 아니라 지금 어떻게 살 것인가, 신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삶의 태도가 문제인 겁니다.